무속인이 전하는 5월 겹경사가 터지는 행운의 띠TOP4. 복은 하나씩 오지 않는다. 준비된 자에겐 겹겹이 쏟아진다. 5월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달. 하지만 당신에게는 인생이 바뀌는 겹경사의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무속인이 직접 선정한 5월의 겹경사가 터지는 띠를 공개하고 실제 사례와 조언까지 함께 나눌게요. 마지막에 등장하는 띠는 특히 상상도 못하셨을 겁니다. 제1부 겹경사의 의미와 흐름. 겹경사란 단순히 운이 좋은 게 아니라 두 가지 이상의 복이 겹쳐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재물운과 귀인운, 인연운과 계약운 함께 폭발할 수 있는 시기죠. 2025년 5월의 기운은 목의 확장, 화의 생동, 행동하고 움직이는 띠들에게 복이 몰리는 시기. 제2부 겹경사 터지는 5월의 띠TOP4. 뱀띠, 귀인운과 금전운이 겹친다. 실제 사례. 2023년 뱀띠 상담자 한 분, 귀인의 소개로 투자에 성공 사업 파트너십 성사. 말띠, 이동운과 재물운 은 겹경사 완성. 5월에는 직장 이동이나 이사 속에 숨겨진 기회가 있으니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용띠, 명예운과 귀인운. 강한 목기운이 작용하며 포기하지 않았던 일이 갑자기 열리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돼지띠, 가족운과 금전운이 함께 오르는 달. 자녀의 진학, 부모의 건강, 자신의 계약운이 동시에 좋아지는 희귀한 흐름. 제3부 무속인의 조언. 이 시기는 하늘이 내려주는 기운이지만 가만히 있는 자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준비된 자만 복을 받게 되죠. 복은 관계에서 흐른다. 말띠와 돼지띠는 가족을, 뱀띠는 새 인연을, 용띠는 미뤄진 계획을 확인하라. 제4부 겹경사 잡는 실전 행동 팁. 빨간색 소품을 집 안남쪽에 놓을 것. 재물과 기운 활성화. 하루 한 번 감사일기. 귀인운을 부르는 진동수를 올림. 5월 중순, 5일 안에 결단해야 하는 일은 바로 행동에 옮기기. 기회가 왔을 때 너무 오래 재지 말 것. 기운은 움직이는 사람에게 쏠린다. 무속인의 말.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띠 그리고 이들이 맞이할 수 있는 겹경사의 흐름. 혹시 여러분은 해당되셨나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순간부터 댓글로 띠를 남기고 5월에 이루고 싶은 꿈 하나 써주세요. 그 기운은 반드시 연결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복을 더 빠르게 부르는 첫걸음입니다.